이렇게 믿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지키는 그 행사 달력에 의해서 이제 어린이 주일, 또 둘째 주일은 어버이 주일, 또 셋째 주일은 또 스승의 주일, 그래서 이 오월 한 달을 가정의 달이라는 큰 주제하에 한국교회에서는 이제 예배를 드립니다. 어린이 주일을 지키는 것은요, 어린 아이들에게는 하나님을 공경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배움으로 신앙심을 높이게 하는 반면에 어른들에게는요, 어린아이처럼 또 겸손하고 순수한, 그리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공경하도록 가르치기 그런 목적으로 어린이 주일을 지킵니다. 어, 사실 이 어린이 주일은 미국에서부터 시작되었죠. 천팔백오십육 년 미국의 그 레오나르드 목사님이 계시는 교회에서 처음으로 어린이 주일을 지키다가 이제 천팔백팔십삼 년에 이제 미국 전체 교회에서 어린이 주일을 지켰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미국 선교사님이 한국에서 선교 활동을 하면서부터 이제 꽃주일이라는 이름으로 어린이 주일을 이제 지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이것이 어, 소파 방정환 선생님에 의해서 어, 천구백이십삼 년에 이제 국가적인 행사로 이제 어린이날로 이제 지키다가 이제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오일을 이제 공식적으로 어린이날이라고 정하고 지금까지 이제 어리, 오월 오일을 어린이날로 지키고 있습니다. 참고로 독일은 어린이날은 없습니다. 아버지 날, 어머니 날은 있지만 어린이날은 없는 이유는 삼백육십오 일이 어린이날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예, 어린이는 사실 우리 가정과 그리고 또 이 국가적으로는 굉장히 귀한 자원들이죠. 또 만일 그 어린아이가 집에 없다 그러면은 아, 참 많이 쓸쓸하고 어, 적막하지 않을까. 어린아이가 있으므로, 또 부모에게는 자녀가 있으므로 그 자녀를 통해서 늘 가정이 이렇게 아름답고 행복하게, 때로는 툭탁거리고 싸우기도 하고 서로 언쟁을 높이고 얼굴을 붉히는, 붉히는 일은 있지만은, 그러나 또 그런 과정 속에서 또 서로 사랑하고 또 사랑을 나누고 베푸는 것이 바로 이 가정과 부모와 어린아이의 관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미래의 부모가 될, 또 이미 부모가 된 우리가 이 어린이 주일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아, 아이들을 어, 잘 양육해야 되겠다. 올바로 키워야 되겠다. 무엇보다는 어, 내 욕심, 부모의 욕심이 아니라 아, 아이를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의 마음에 맞도록 어, 키워야 되겠다. 그런 아, 생각들을 우리가 하는 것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예수님은요, 어린아이를 한 인격체로서 어, 자신과 예수님과 동등하게 여기셨고 또 그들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그 모습이 바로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어, 유대인의 좀 독특한 문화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에, 유대인들은요, 어떤 그 존경받는 또는 훌륭한 또는 실력 있는 랍비가 이렇게 마을에 이렇게 온다라는 소문을 들으면 이 아이를 가진 부모들은요, 그 랍비 앞에 아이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 랍비는 그 아이들의 머리에 일일이 이렇게 안수를 해주면 그 훌륭하고 존경받고 또 실력 있는 랍비가 이렇게 머리를, 머리에 안수해 줌으로 내 아이가 훌륭하게 잘 자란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제 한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에 그 부모들도 정말 그 유대 사회에서 존경받는 정말 훌륭한 랍비 예수가 우리 마을에 왔다라는 소식을 듣자 부모들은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가, 나갔던 것입니다. 근데 점점점 숫자는 불어, 부, 많아지고 또 제자들은 또 그 아이들과 부모들의 성화에 의해 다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으로 어, 제자들은 그 부모들을 꾸짖고 호통치며 아이들에게 화를 내면서 이제 질서 유지하도록 이렇게 명령을 하죠. 그런 어수선 상황을 보신 예, 한, 어, 주님의 반응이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록됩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여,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것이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clears throat> 이 마태와 어, 누가는요, 어, 꾸짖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제자들을 꾸짖었다라는 것은 제자들이 예의 없고 그리고 무분별하게 행동하는 그 제자들을 어, 용서하지 않으신 주님의 마음. 그런데 이 마가는 격분하다 또는 분개하다라는 뜻을 가진 이 헬라어 노하다를 통해서 아이들을 함부로 대하는 제자들에게 실망한 나머지 그들을 엄하게 질책하는 예수님의 감정을 어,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는 마태와 누가는 그냥 제자들이 그냥 자기네들이 무엇이 된 것처럼 그냥 거만하게 함부로 예의 없이 행동하는 것을 꾸짖었지만은, 그러나 어, 마가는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사랑하고 어린아이들을 자기처럼 동일시하게 여겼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고 있는 제자들이, 제자들이 오히려 어, 자기의 생각과 반대되는 행동을 했었을 때에 그들을 엄하게 책망했다라는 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아이들을 대하는 어른의 자세를 한번 고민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을 책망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다. 이런 자의 것이다 라는 것은 뭐냐면은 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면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 보십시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너를, 나를 영접함이 아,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그러니까 나를 영접하지 않는, 아이를 영접하지 않는 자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거고, 아이를 영접하는 것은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라면서 아이와 예수님을 동일하게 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자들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십 장에서 어느 마을에서는 아이들을 함부로 대한 거예요. 그러면 함부로 대했을 때에는 이 제자들의 행동은 누구에게 함부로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 함부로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나를 영접하면, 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다. 아이를 영접하지 않으면 나를 영접하지 않는 거다 라고 말씀하셨다면은 아이들을 함부로 했다라는 것은 곧 예수님을 함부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은 제자들을 책망하면서 아이라도 그 아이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줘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은 왜 아이들을 함부로 대했을까? 당시 그 유대 사회에서는요, 가장 낮고 천한 신분이 고아와 과부와 어린아이였어요. 이 세 부류는 유대 사회에서 천대받고 무시받고 그들이 어떤 말을 해도 귀담아 듣지 아니하는 부류에 속했어요.
그러니까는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다니지만은 유대인의 습성이 또 남자라는 그 습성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아이들을 그냥 무의식적으로라도 이렇게 무시했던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무의식적으로 무시했다 할지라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친절을 베풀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은 왜 예수님은 그렇게 이, 이, 이런 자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말까지 하셨을까? 거기에는 아이의 특징을 보면 알아요. 아이들은요, 순수, 순수해요. 그리고 순진해요. 그리고 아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요, 신뢰예요. 그리고 겸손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아이들처럼 여러분들도 신뢰하고 겸손하고 순수해야 된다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거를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첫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어린이 주일을 통해서 내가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순수해야 되겠다, 순진해야 되겠다라는 결단을 해야 돼요. 베드로 사도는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순전하다라는 것은요, 기만이나 계략이 없는 순수한 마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도 숨김이 없는 그 모습, 그것이 우리 성도가 가져야 할 자세라는 거예요. 신령한 젖이라는 것은 뭐냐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말씀이라는 거예요. 갓난아기들은요, 아기 어머니의 젖을 먹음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요. 우리는 다 어머니의 젖을 먹고 지금까지 성숙했어요. 예. 마찬가지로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에 성장하여 이제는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아이가 부모님을 의지하듯이 성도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이죠. 한번 보세요. 아이들에게는요, 부모님이 최고예요. 밖에서 막 놀다가도 막 어떤 거 가지고 막 서로 싸우고 막 그래도 부모가 얘야 이제 집에 가자 그러면은요, 놀고 있는 거 다 놔두고 내 거 아니면 다 놔두고 가요. 놀 때는 막 서로 가지려고 싸우고 울고 막 그랬지만은 엄마 아빠가 집에 가자 그러면은 다 놓고 가는 거예요.
근데 어른들은 뭐예요? 간섭받기 싫어해요. 매여 있는 거를 부담스럽게 여겨요. 아주 오랫동안 친분 관계를 맺었지만은 어떤 이익에 따라서는요, 쉽게 배반하기도 해요. 사람들을 속이거나 이용하기도 해요. 그리고 자기 것에 대한 집착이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요. 이것이 어린아이와 어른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순수해야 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온전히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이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포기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으로 순수하다라고 했었을 때에는요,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는 조건이 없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야 돼요. 세상은요, give and take예요. 내가 하나 줬으면 하나 받아야 돼요. 내가 두 개를 줬으면 최소한 하나 이상은 받아야 돼요. 그래야 손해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 세상이에요. 그렇지만 신앙은 give and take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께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받을 수도 있잖아요. 왜? 하나님의 때가 아니니까. 우리는 늘 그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드렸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께 이런 모습을 보였다고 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기도처럼 우리는 조건이 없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흔들림이 없는 중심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환난 때문에요, 내가 고통스러워하거나 또는 그것이 지나감으로 인하여 평안할 때에, 아니면 또 감정적으로 기쁨이나 슬픔이 막 파도처럼 이렇게 요동친다면은 그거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중심이 바로 서 있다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는 상황에 따라 내 믿음이 변한 모습이기 때문인 거죠. 애들을 보세요. 아이들이 막 엄마 아빠 그러면서 막 아양도 부리기도 하고 또 애교도 부리기도 하고 예쁜 짓도 하잖아요. 근데 엄마 아빠에게 화났다고 해가지고 아저씨, 아줌마 그래요, 애가? 여러분들 그런 적 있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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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다가 화가 난다고 갑자기 엄마한테 아줌마 그런 적이 있어요? 없잖아요. 애들은 감정에 따라서 호칭이 바뀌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냥 엄마는 끝까지 엄마예요. 아버지는 끝까지 아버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흔들림이 없는 모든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것은 뭐냐면, 나의 어떤 감정 상태에 따라서 내, 내 믿음이 변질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때는 하나님을 열심히 믿다가 어떨 때는 또 하나님을 아예 모른 척하다가 하나님을 배척하다가 그런 감정의 변화된 모습을 보이지 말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순수하다 했었을 때는요, 행동으로 믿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이에요. 순수한 신앙이라는 것은요, 말뿐만 아니라 행동에서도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서로 섬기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 기독교적인 모습, 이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어린이 주일을 보내면서 내가 아이들을 믿음으로 잘 키워야지 결심하는 것도 좋지만은 무엇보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순수해야겠다, 그렇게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아이들처럼 겸손해야 됩니다. 베드로 사도는요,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여기서 장로라는 것은요, 그 사회에서 나이 많은 사람 또는 연장자를 가리킵니다. 베드로 사도는요, 젊은이들에게 나이 많은 연로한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겸손, 내가 겸손하는데 허리를 동이라라고 되어 있을까요? 허리를 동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이거는 헬라어로 어떤 의미에 쓰냐면은 노예가 주인을 섬길 때에 앞치마를 두르고 주인께 시중듭니다. 그것을 허리를 동이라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에 노예가 앞치마를 입고 주인, 주인 곁에 서서 어, 주인을 돌보듯이 섬기듯이 우리가 마음의 자세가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보일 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겸손은 자기 비움이라는 거예요. 결코 자기 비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를 비우고 상대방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이것을 겸손이라는 거예요. 나를 비우지 않고도 상대방 앞에서 겸손함을 얼마든지 보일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 앞에서는요, 큰 소리도 못 쳐요. 어떤 사람이 앞에서는요, 아무 말도 못 해. 근데 그 사람만 없으면 뒤에서 그 사람을 욕하기도 하고 그 사람을 또 막 그 나쁜 말을 그 사람에 대해서 나쁜 말을 옮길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자기 비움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 앞에서는 자기가 낮아진 거예요. 그냥 자기 비하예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내 스스로를 낮추는데, 물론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존귀한 사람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존귀한 사람, 그러나 하나님께는 겸손해야 된다라는 그 비움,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말씀이라도 나는 받아들이겠다라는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하겠다고 하는 그 동의, 그리고 결단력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이거는 비움이에요. 내 자신을 비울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더라도 그 말씀에 나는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비움이 없이 그냥 비하, 뭐 나야 뭐 그렇지 뭐 하는 것이 뭐 그런, 그런 사고방식 가운데에 겸손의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진정한 겸손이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요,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은 조심해야 될 것에 대해서, 겸손하기 위해 조심해야 될 게 대해서 이런 말을 해요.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마땅히 그렇게 해야 할 정도에서 벗어나 분수에 넘치는 생각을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저마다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을 기준으로 삼아 슬기롭게 생각하라라는 거예요. 겸손의 반대는 교만이죠. 교만의 정의가 뭐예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뛰어넘어 그 이상의 것에 욕심을 부릴 때에 교만이 되는 거예요. 바울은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내가 너희에게 준다라고 하면서 겸손하라. 겸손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분량이 있는데 그 분량에 따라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고 결정하라. 이것이 겸손이다라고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해야만 하는 것을 놓고 고민하며 기도해야지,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욕심을 가지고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기도하다가 시험에 들거나 낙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무엇이든지 하나하나 단계가 있는 것이고 그 단계를 뛰어넘는 그런 온전한 의지, 신뢰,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가르쳐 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신뢰해야 합니다. 이 신뢰라는 것은요, 누군가를 믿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내면의 믿음과 기대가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흔히 이 믿음과 신뢰를 같이 사용하죠.
어. 근데 사실 이 믿음은요, 믿을 근거가 없어도 가져야 하는 대상이에요. 내가, 내가 늘 우리 성도님들께 말, 질문하잖아요. 하나님이 믿어지십니까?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잘 믿어지지 않지만은 믿어야 돼. 이거는 믿음이에요. 내가 이해해서 믿겠다? 그거는요, 여러분들 진짜 교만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이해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하는 학문조차도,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이 일조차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서, 하지 못하면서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영적인 것에 대해서 내가 다 이해를 하는 것만 내가 믿겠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해가 안 되지만은, 믿을 수가 없지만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니, 이 천지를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창조할 수 있느냐? 이것조차 이해되지 않는데 그럼 이걸 이해 안 된다고 안 믿어야 됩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믿어지지가 않는데 믿는 거예요. 그렇지만 신뢰는요, 내가 오랜 시간 동안 또는 오랜 경험을 통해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믿음의 확신이에요. 한번 보세요. 어린아이들은요, 자기의 부모님에 대해서 확실히 믿어요. 아무리 폭탄이 쏟아지는 전쟁터 속에서 총알이 날아들, 날아다니는 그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어린아이는요, 부모님의 품에 안겨서 자요. 왜 그러냐면 이 아이는 잉태되면서부터 엄마의 아빠의 말과 행동에 대한 신뢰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 세상에 태어나왔을 때에도 맨 먼저 아가야 했었을 때의 그 목소리를 듣고 내 엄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인식하지 못하지만 이미 엄마와의 교감을 통해서 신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도요, 신뢰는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심지라는 것은요, 하나님만을 굳게 붙잡고 의지하는 마음 상태예요. 이 붙잡는 상태가 견고하다는 것은요, 그물이 가로 세로로 얽혀서 단단하게 붙어 있듯이 성도는 하나님께 그렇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른은요, 어, 낯선 사람과 어, 자동차 여행할 때에 피곤하면은 웬만하면 안 잘라고 그래요. 웬만하면 불안하기도 하고 또 예의가 아닌 것 같은 체면 때문에. 근데 어린아이는요, 모르는 사람하고 부모와 함께 같이 여행을 한다 할지라도 졸리면 자요. 왜 그래요? 그 옆에 신뢰할 만한 부모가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시다 한다면 마음의 평안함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체면이 아니라 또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 근심이 아니라 그냥 평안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맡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어린이 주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는 꼭 믿고 주님 앞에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요, 그 성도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리고 겸손과 순수함으로 의지하는 믿음을 보시기 때문이에요. 어린아이에게 부모는요, 절대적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적이어야 됩니다. 어린아이는 부모 외에 다른 것을 요구하더라도요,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내가 어린아이 앞에서 엄마 한 대 때려줄까? 엄마 밉지? 엄마가 너 말대로 안 하지? 내가 한 대 때려줄까? 그러면은요, 엄마가 방금 미웠지만은 어떤 사람이 엄마 때려줄까 했었을 때는 뭐라 그래요? 안 돼! 하고 고함 질러요. 왜 그래요? 그 어린아이에게 있어서는요, 부모가 절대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저주하고 부정하는 사람들 앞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구세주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어린아이처럼 절대적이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예수님만 믿고, 또 바울 사도처럼 예수님 이외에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분명한 믿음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세상에 그 무엇으로 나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해야 되고, 그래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내게 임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에 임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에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온전히 헌신하며 결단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